여기서 어, 갑작스럽게 이야기하지만 나는 어, 외톨이라는 느낌을 많이 가지면서 살아왔거든. 그러면서 어, 외톨이는 항상 스스로 결정해야 하는 일이 많아. 누군가 도움을 어, 받는 걸 어려워하고 도움 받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어, 빚지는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고마워하지도 않아, 많이. 고마워하면서도 어, 막상 고마워하지만 그래도 어, 도움 받는 거에 익숙하지 않다고 이야기해야 될까? 음, 그래서 어, 항상 우선순위를 일에 대해서 어떤 일에 대해서 우선순위를 정해놓고 살아왔던 것 같아. 그래서 뭐 돈이 생기면 그동안 갖고 싶었던 거, 어, 제일 좋은 거는 못 사더라도 다른 것들, 어, 다른 것들을 희생하고 내가 제일 필요로 하다고 생각했던 거를 구매했던 것 같아. 그러다 보니까 어, 지금 옛날에도 그랜저를 못 탔는데 지금도 그랜저를 못 타게 됐네. 왜냐면은 그랜저 살 돈은 있는데 그 돈이면 집을 먼저 사야 되고 더 좋은 집을 더 좋은 집을 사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음, 뭐 속된 말로 자동차 그랜저에 빗댔지만 그랜저를 옛날이나 지금이나 못하는 거 마찬가지가 되어버렸네. 그러니까 내 말은 우선순위를 정해놓고 사는 게 꼭 정답일까? 삶에? 내 삶의 마지막에 이게 정답일까 싶다.